예, 여의도에 예, 이제 오피스텔을 두세 개 갖고 있는데 그 제일 처음에 대우 메종 오피스텔이라고 여의도 여기 있는 데 있거든요.
네. 네네네.
그걸 이제 처음에는 분양받았고 또 얼마 전에 또 하나 샀어요.
네.
일주일 전에. 근데 걱정이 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고 예.
네.
그래서 연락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여의도역에 있는 대우 메종 오피스텔부터 저희가 향후 전망 상담 도움 드릴게요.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시고 답변 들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이 오피스텔을 지금 임대를 줬나요?
예, 좋습니다.
형태가 얼마에 얼마 줬죠?
칠백에 칠십만 원이요.
아, 칠백에 칠십을 줬군요.
예, 현재, 예?
얼마에 구입했나요? 구입가.
분양했는데 이십 년 전에,
지금 얼마의 시세 형성돼 있어요?
이십 년 전에 한 일억 이, 삼천에 샀는데 지금은 한 이억 천만 원, 이천만 원 하거든요.
이억 천 정도.
예. 한 개는 그렇고, 또 한 개는, 하나는 그렇고, 예, 또 하나는 이십사 평은 얼마, 일주일 전에 또 샀거든요.
이억 천 정도. 예?
사고 나니까 마음이 불편해서 연락드렸어요.
그래서 이십사 평은 얼마에 샀어요?
이억 사천에 샀어요.
이억 사천. 월세 얼마 줬나요?
천에 구십만 원이요.
천에 구십을 줬고.
예.
수익률은 굉장히 괜찮다, 그죠?
예. <laughs>
수익은 이 정도 수익이 서울에서는 별로 없어요.
예.
자, 역시 텔레비전 보고 계시죠?
예, 예.
자, 일 번.
텔레비전은, 예, 예. 말씀하세요. 예.
지금 보고 계시죠?
예.
예. 자, 첫 번째. 시세 이억 천 가는 거.
예.
얘가 이십 년 전에 일억 삼천 분양이라 그랬죠?
예, 예.
이십 년 전에 일억 삼천이면은, 어, 강북이나 이십 년 전 같으면 몇 년가요? 이십, 이천 년대네요.
예, 예.
이천 년에 일억 삼천이면은 지금 얼마 돼 있을까요? 아무리 안 돼도 육, 칠억 돼 있겠죠.
예, 예.
그러면은 이십 년 동안 월세 받았는 거하고 월세 받았는 게 한 사억 정도 받았나요? 못 받았겠죠.
아니죠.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얘는 월세 수익형 상품으로서는 좋은 상품이지만
예.
차익으로 투자했는 사람보다는 수익이 떨어지죠.
예, 예.
그게 하나가 잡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또 샀다는 거는 차익형 상품은 많이 갖고 있거나 또는 차익형 상품은 싫어.
예.
나는 월세가 좋아. 그래서 샀을 사람이죠. 지금 시청자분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거 살 이유가 없잖아요.
예, 지금, 그 지금 새로 산 거는 이제 뭐 그 수익도 괜찮고 계속 꾸준히 지켜보니까 세도 잘 나가고 해서 샀는데 사고 나니까
예. 아, 그러니까 제 얘기를 들으세요. 혼자 얘기 똑같은 얘기 두 번, 세 번 반복하지 말고 이거를 구입했는 이유는 첫 번째 하나 사서 가다 보니 월세가 좋더라.
예, 예,
그래서 시세 차익보다는 월세 쪽으로 나는 갖고 싶어서 구입을 한 거라고요.
예, 예,
이걸 사면서 시세 차익을 생각하고 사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이십 년 동안 요거 칠천만 원 올랐는데 무슨 시세 차익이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첫째, 내가 시세 차익형 상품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나는 차익보다는 수익이 좋은 사람이 이걸 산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두 번, 시청자분님은 두 번째일 수도 있고 첫 번째일 수도 있다는 건 나는 모르지만 차익형 상품을 많이 갖고 있나요?
예. 요거 두 개죠.
이거는 수익형 상품이라고. 그러니까 차익형이 아니고.
예,
제 말을 못 알아듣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물건은 시세 차익이 기대되는 물건이 있고 시세 차익은 기대가 안 되는데 월세만 기대되는 물건이 있다 이 말이에요.
예, 예,
이거는 시세 차익은 별로 기대할 게 없잖아요.
예,
월세가 기대가 되잖아요.
예,
그럼 이런 상품을 수익형 상품이라고 그래요.
예,
그런데 일반적으로 서울에 있는 아파트는 전세 놓고 가면서 거기에 수익은 없잖아요.
예,
근데 시세 차익이 기대되잖아요.
예,
그거는 차익형 상품이라고 그래요.
예,
그런 차익형 상품을 많이 갖고 있느냐고 묻는 거예요, 제가.
예.
아니, 많이 갖고 계시냐고요.
아니, 없습니다. 이거 두 개 하고 또 케이비에스 본관 앞에
알겠어요. 자, 그래서 결론은, 결론은 이거예요. 월세 수익으로 받기는 좋다.
예,
차익이 무서, 무서우면 월세 수익으로 받는 것으로는 아주 무난하다.
아, 예,
그러나 시세 차익으로 한 개가 월세로 갔으면은 나머지 한 개는 시세 차익형 상품으로라도 좀 갔으면은 훨씬 더 좋았다.
예, 예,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결론, 물건이 나쁜 건 아니다.
예.
그러나 똑같은 곳에 똑같이 두 개 사는 거는 좀 아쉽다.
아, 맞아요.
예, 그렇게까지 제 의견 드릴게요.
예.
네.